자, 1, 2, 3, 4. 예, 요게 두 개가 뭡니까? 사망, 죽었으니까. 요거 2, 3 여기 뭡니까? 장애. 예. 예. 이거 뭐, 1항이 뭐죠? 청진, 검가, 제출. 예. 청진, 검가, 제출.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주등 확인. 주등 확인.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장애는 청진 제출. 그 다음에 여기는 청진, 장확, 제출. 이거죠. 예. 자, 제가 보니까 중요한 게, 예, 청진검가 제출 4개잖아. 예. 그런데 주등 확인은 누굽니까? 사망이야. 요것을 장애 보상금에다 갖다 놓으면 틀립니다. 자, 주민등록 등본 내용 확인한다. 사망. 누가, 그죠? 예. 예, 장애에다 넣으면 안 됩니다. 왜 확인합니까? 유족 확인. 홍길동이 죽었으니까 주민등록등본에 유족관계 확인하기 위해서 확인한다. 이건 확인 내용 맞죠? 해외 이주 병적장애 여권 유공자 등본과가 확인 내용이다. 예, 제출서류 갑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이 주등을 여기다 넣으면 틀려요. 장애다가. 장애는 그죠? 청진 제출. 그다음 청진 장확 제출 지병장애. 자, 보겠습니다. 1항 사망보상금 받으려는 홍길동은 사망보 청구서 맞죠? 예, 그 다음 청진, 자, 사망진단서 금, <clears throat> 시체 검안서, 시체 검안, 죽은 그 검안서 포함, 예, 가족관계 기록서 증명서를 법무관에 제출한다. 맞죠? 예, 4개. 죽을 사자. 예. 예, 그리고 4호. 자, 1항에 따라서 1항 풀어주잖아요. 1항이 뭡니까? 사망이죠. 장애 보상은 아닙니다. 1항에 따라 청진검가 제출이죠. 법무기관장은 전자정부법 주민등록 등본 내용 확인한다. 이게 내용 확인, 주민등록, 유족관계. 다만 청구인은 확인에 동의하지 않으면 처음부터 된다. 맞죠? 예. 여기입니다. 예, 보이잖아. 예. 예, 그리고 2항 사망은 장애보상금. 그리고 여러분 공부할 때는 1항하고 4항부터 해야 돼요. 사실 이 편집 자체도 1항 4항부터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한 이유는 뭡니까? <clears throat> 1, 2, 3항은 <clears throat> 첨부 서류고 4항은 제출 서류. 이거는 4항은 확인 내용이지. 예. 자, 그러면 1항의 사망보상은 청진검가 제출 사항 주등 확인 코드. 근데 1항이 맞아요, 틀려요? 1항 또 오류가 있어요.
1항에 이게 있어야 돼요. 예, 자, 사망청구서, 전자문서 청구서 포함 가족관계 기록상 증명서에 대해 조건이 있어야 돼. 예, 갈로 주민등록등본으로 예, 확인할 수 없을 때 제출이잖아. 우리가 주민등록등본으로 예, 확인이 되면 가족관계 기록상 증명서 필요 없어. 몇 번 나왔잖아요. 자, 가족관계 기록상 증명서로 확인할 때 뭘 해야 돼요? 제적등본. 예, 2008년 1월부터 호주제에서 예, 뭡니까? 가족관계 기록부로 되어 예, 남성, 여성 공동대가 제적, 예, 앞에 본적지였잖아요. 예, 이게 다 오류입니다. 예. 예, 근데 그 내용은 예, 주민등록등본 확인하면 가족관계 기록상 증명서 필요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가족관계 기록상의 증명서도 이것도 뭡니까? 확인 내용이었어요. 이도 오류입니다. 예. 이게 제출 서류가 확인 내용. 자, 해외이주 병적가정 여권, 그죠? 등본, 가관, 가족관계. 예, 이게 뭡니까? 예전에 주민등록 초본, 등본, 주민등록 등본이야. 우리 기본증명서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우리 시험 칠 때 기본증명서 제출해. 예, 그리고 뭐 입양자 증명서 이런 게 있어요. 그게 바뀐 거예요. 예, 근데 그까지 알 필요 없어. 근데 앞에 거 하고 보면 그래. 예. 자, 요거 했죠. 그 다음 2항. 장애보상금은 청진 확인. 자, 장애보상금 청구서가 진단서, 복무에 제출했나 맞죠? 예, 그러면 사망. 장애보상금 청구서를 받은 복무위원장, 동작구청장은 청구서 진단서 플러스 심신장애 사실 확인서. 예, 동작구청에서 심신장애 사실 확인서를 첨부해서 지병에 제출한다. 예, 맞죠. 자, 장확. 요거죠, 장확. 심신장애 확인서. 예. 예. 자, 여기도 그래요. 아까 앞에도 그죠? 부상증명서, 사망증명서, 확인서 됐잖아요. 여기도 실제로 우리 예비군들라면 예, 동작구청장 입장에서는 최초 서류를 접수한 사람이기 때문에 심신장애 사실 증명서입니다. 예. 맞죠? 예. 근데 확인서. 예, 근데 뭐 우리가 병역법에서는 증명서 확인서 그 절대로 안 바꿔. 그런 문제는 안 나옵니다. 예. 근데 이제 이런 거 갖고 공부한 사람이 증명서인데 아닙니다. 그렇게 그런 문제 안 나와. 그러니까 청진장확. 예. 예. 따잖아요. 예. 지병장이 제출한다. 자, 청진장확을 지병장이 제출한다. 복무기관장. 왜 제출합니까? 지병장한테 서울지방병원에 왜 제출해? 신체장애 등급 결정해야 되잖아. 자, 신체장애 등급을 의뢰했잖아. 그러니까 제출해야지. 어떻게 지병장 보상심의에서 신체장애 결정하잖아. 신체장애 결정하면 돈은 누가 입니까? 복무기관장이 주잖아. 그렇죠? 예.